절로 올라가야 된다.
여기?
어.
좌회전이세요?
음. 네, 아, 일로 길 따라가.
아, 저기구나.
여기가 원래 카페산이라고 그 이영자 왔다 가고 막 이런 연예들 많이 갔다 가고 존나 유명해.
네. 음. 아니, 아까 전에 인터넷 찾아보니까 뭐 블로그나 이런 것도 리뷰가 2,000개 남더라고요.
응. 어, 거기가 유명한데 그 옆쪽에 카페 도깨비라고 하나 새로 생긴 데가 있거든?
어. 네. 어.
거기가 더 좋아, 시설이. 그래서 거기를 갈 거야.
음.
여기 카페산하고 느낌이 틀려. 여기는 약간 이제 블랙톤, 그쪽은 화이트톤인데 이쪽이 훨씬 잘 돼 있어. 시설이. 나중에 생겼으니까 아무래도.
아, 그쵸, 그쵸. 네.
생긴 지 지금 몇 개월 안 됐거든, 여기.
어, 여기 드라이브하기 좋겠네요.
드라이브는 좋지, 아주. 요 길 따라 올라가.
아, 그래.
어. 근데 이제 꼭대기 여기 딱 올라가면 아주 좋지. 그래서 형은 이제 오픈하기 전에, 가게 오픈하기 전에 이따금씩 와서 커피 한 잔 먹고 와.
네. 음. 음.
왜냐면 그냥 여기만 와도 힐링되는 느낌이 있어.
아,
그래서 시골 사니까 그런 건 좋아.
경치 좋은 걸 볼 수 있다는 거.
우리는 이제 늘 경치가 항상 좋지.
아,
새벽 공기가 틀려, 여기는.
음.
카페산은 저쪽이야.
아,
우측. 이쪽이 이제 카페 도깨비.
펜션도 예쁘게 지어놨네.
이거는 원래 이 길 따라가.
네.
원래 옛날부터 있던 거.
음.
옛날에 쌍화점 알지, 영화?
예.
그거 여기서 찍은 거잖아.
아, 그래요?
조인성하고 그 주진모 말 타는 쪽 꼭대기에서 찍은 거. 그때 이 펜션들 다 있었던 것 같아. 그리고 시실리.
아, 시실리 키도.
그 여기서 찍은 거.
아, 그래요?
어,
어,
임창정 나온 거.
임창정 권오중 나오고.
어, 맞아.
어. 아, 그래도 여기에요?
그거 여기서 찍은 거라고.
카페사는 구형 건물이라고 해서 여기 도깨비라는 커피숍으로 한번 가보고자 합니다. 아, 아는 형님이 여기 좋다네요. 어떤지 한번 가볼까요? 아, 근데 진짜 잘 돼 있다. 근데 올라오는 길이 정말 힘드네요. <gasps> 와, 참 좋은데 저 펜션들이 가리고 있네. 저쪽에는 패러글라이딩 하는 곳도 있고요. 이게 그리고 이쪽에는 사륜 HV도 타는 곳이 있습니다. 아, 여기서도 접수하는구나. 뭐야? 이게 빵이야? 네. 마늘빵.
빵 따로 먹고 싶으면
먹고 싶은 거 다 좋아해. 전 마늘빵이면 될 것 같은데?
그거 배불러?
얼마? 3만원? 내가 잘못 들었냐? 내가 지금 잘못 들은 건가? 3만원이라고 들은 것 같아. 안 찔리네. 카페 예쁘다. 아, 저 반대편도 전신 거울도 있네. 저기 멀리 패러글라이딩 하는 곳 한번 가볼게요. 아, 이렇게 예쁜데 사람이 없네.
원래는 저기 딱 그 활공장에서 이제 이런 이 파일럿 복장이 있고 엄청 떠 있잖아 지금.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40 막 이제 사진 찍느라고 이렇게 점프 뛰어갖고 사진 찍는 인스타에.
아, 맞아요. 아, 그런 것도 좀 찍어주고 막 하잖아요.
그치. 원래 근데 지금 사람이 없어서 그래.
맞아. 나도 저번에 이런 데 올라와서 옷 입고, 아, 옷은 밑에서 입고 출발해가지고 여기서, 아니, 여기서 말고요.
탔었어?
가평 쪽에서.
아, 가평.
예.
아까 얘기했듯이 여기가 이제 돈이 제일 많이 되는데 사람 파일럿들이 70%가 여기 있어.
예. 아.
업체가 그래서 와, 여기 제일 많아. 여기서 원래 이렇게 점프 뛰어갖고 아까 얘기했잖아.
그죠. 따다다다다다닥. 저기 앉아서 기다리는 곳인가 봐요.
얘 사진 찍는 데.
아. 아. <gasps> 야.
원래는 여기에 막 한 20개씩 안 가니까. 힐링 베드래요, 여기. 네. 단양 오길 잘했어.